변호사, 자취 알아요?
응?
자취?
자취?
아, 네, 혼자 사는 거.
어, no friend?
아니 아니 아니, no family. 잠깐만, 이게 이상한데? 네, 말이 이상한데? 뭐 뭐 뭐 뭐지?
네, 피구십 좋아해요.
어, 근데 레식에서 피구십 어 많이 안 쓴다 です.
네, 안 쓴다 ですか?
はい.
はい. 룩은 엠피 파이브 쓴다 です.
슬프다 です. 어떡하지? M, 엠피, 엠피오?
はい.
여기 안전자산 아닌데 여기.
어?
여기 안전자산 아니네.
여기?
여기 안전놀이터 아니냐? 어.
준서가 본캐 아닌 거 보면 몰라?
어?
강등당했어. 와, 나 강등당했어. 축하해줘.
본캐 아닌 거 보면 모르냐고.
잘못 왔네.
강등당했어. 준서가 강등당했어. 와.
저, 저 나으리들 길을 잘못 찾은 것 같소. 전 이만.
어, 어딜, 어딜 가오?
전 이만 보찜을 전 이만 보찜을 들고 다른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소.
어딜 가오? 아, 안 돼요, 안 돼요.
나 여기가 여기가 아니요. 여기 잘못 왔어. 제 죄송해요.
아니요, 여기가 왔어. 여기가 왔어.
여기가 여기가 아닌 것 같어. 여기 잘못 잘못 찾아온 것 같어.
여기가 왔어.
빨리 들어와.
오시오.
맞아. 현실이야.
마이하 마이하.
나 모기.
음, 모기 물렸다고요?
네. 아니 어?
좀 씻어.
뭐야? 아이씨, 원래 모기들은 샴푸랑 바디로션 향 좋아한다 그랬거든요.
뭐래, 씻어.
뭐야? 응.
몸을 씻어야 어 청결하게 살고 건강하게 사는 거지.
원래 자주 씻고 막 향기 나는 거 쓰면은 모기가 더 꼬인다 그랬거든요. 그리고 모기가 깨끗한 피 좋아한대요.
뭐 꼬이란 남자는 안 꼬이고.
개빡치게 저기요. <laughs> 와, 개어이없네. 아니 저기요, 사돈 만만한 처지는 아니지 않아요?
에?
서로 왜 손에 인사하는데.
네?
아, 좀 뭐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님도 없잖아요.
찍어버리지. 어, 들어왔다. 핑 찍었음.
여기 하나 더.
계속 있다. 계속 있다. 여기도 있다.
들어갔다 나왔다 한다.
히바나 지누가 진짜 지누인가요?
네.
여기 여기 계속 있다.
아, 너무 잘해, 진짜.
<laughs> 아이고.
시간을 못 두겠다 이거 고도 때문에.
나이스.
안 돼. 아, 제발.
나이스! 와, 미쳤다! 와, 미쳤다!
와, 미쳤네, 진짜. 대단이다.
와, 미쳤다.
닭 있네. 삐부야 나 힐 좀. 권총으로 쏘는 게 아니라 특능으로 쏴야 돼. 알지?
어, 어, 어.
나 네 뒤에 있다.
어, 알아. 어디?
선생님 위치 브리핑 해줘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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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싸.
여기 어디야?
야,
어?
너.
어, 나 권총 아니, 어? 안 돼! 미안해! <laughs> 아, 이 총이었어! 아.
나이.
지누가 다 잡는데? 실화니? 지누야, 너 어디 있니? 일 층이니?
아!
아,
이거 피자 한 조각 먹고.
교감하다가 몽타뉴한테 죽음.
어?
어디?
어디?
안 돼.
일 층, 일 층 캅칸. 일 층 정면에 캅칸 있어요.
캅칸이. 아, 캅칸 저 미, 미친 거 아니야?
지누님 근처일 텐데.
눈에 돌아댕겨.
계단 쪽인가 보네요.
응, 응.
네네, 계단 내려가는 쪽에 바로 위에 있었어요. 거기, 거기에서 죽었는데 그 근처임.
맞아, 맞아. 그쪽.
무서워.
저 캅칸이야? 아, 시체네.
계단을 주 시체. 응.
난 어디도 갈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어.
얘 캅칸 아니야?
이거 캅칸인데요?
어, 뭐야? 아, 죽어, 죽어, 개놀래라.
캅칸이잖아! 얘 캅칸 맞아! <laughs> 뭐?
시체가 아니었어.
캅칸 맞아.
미친.
클래식 들어왔어요. 나이스.
어, 나이스. 나 한 번만 살려줄래? 이것도 살려줄래? 시간 나면?
나 왜 둘 잡았냐? 뭘?
뭐야?
뭐야? 왜 둘 잡았어?
같이 뚫어버린 거 아니야?
뭐야?
아, 이거 이거 코레스팅다. 가두고 갔어.
달려서 달려가가지고 칼빵 조지세요. 그냥 칼로 막 긁어.
한 명 더 있어.
아니야, 다 잡았어.
있는데.
하나야.
아, 진짜?
이야.
넌 내 킬이다.
들어와. 들어와.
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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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가, 뒤로, 님들 뒤로 가요.
<laughs>
나이스.
어, 나이스. 개불쌍해. 개불쌍해.
얘는 왜 권총을 안 쏴?
어, 나이스.
방송계의 혁명 바탕화면 보여주는 방송. 아니다, 전체 화면으로 하자. 와, 이거 포트나이트에 있는 거네. 이 인간들 포트나이트 고소한다고 하더니 포트나이트에 있는 거 싹 다 가져오고 있네. 야, 그럼 또이 또이지. 어? 가그랑 꼬피냐는 토이토이는 뒤졌는데 배그랑 포나랑 또이또이를 하고 있네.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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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
사과.
얍.
맛있겠다.
얍. 얍.
이도 진우상가 이지혜를 도망가. 도망가. 어? 진우상.
헨젤과 그레텔.
それそれ 하고 싶어.
탭 눌러서 아이템 창에서.
어? 아.
에? 아.
<laughs> 아! 안 돼. 도망갔어요.
아직 있어요. 잡았다 다이스.
알라라라라. 스고이레스. 좋아레스.
고로스.
고로스. これが守る. 응, 아무도 없어. 무기, 무기가 없다.
여기 있어요. 여기 얘 시체.
여기 여기.
맞아요.
집. 네. <laughs>
혼내줘야 해요.
나 아무도 없어요. 아, 무서워. 도망가야 돼. 어디가?
아, sawed-off. 얘도 총알 없다.
죽거라. 죽거라.
아, 견착이 없다 です.私 견착 없다요. 아, 스코프 없다.
스코프
이 대영, 이 대영, 이 대영.
엄마 왜요? 왜 신났어요?
독일 이 대영 이겼어.
왜요? 근데 어차피 스웨덴이 진출 못하잖아요.
이겼어.
아니 진출 못한다고요. 아니 진출 못한다고요.
어머니?
네. 축구 이겼다고.
네. <laughs> 아, 이겼어요?
모른다. 그것 또한 정답이 될 수 있어요.
맞습니다.
저희도 메이플 스토리를 왜 하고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. 하지만 모르는 것에, 모르는 것에 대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똑같지 않을까요?
그렇습니다. 음, 맞죠.
저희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것, 저희는 왜 사는 걸까요? 모릅니다. 같은 거예요.
그렇죠.
게임을 플레이하는 것, 또 다른 인생을 사는 것, 그게 바로 롤플레잉 게임이죠. 예. 누군가 다른 인생이 되어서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서 또 다른 인생을 하나 살 수 있다는 거 왜 하는 걸까요?
음,
모른다. 이게 정답입니다. 꼬피님은 메이플 스토리의 본질을 알고 있어요.
맞습니다.
저희가 왜 살아간다? 모른다. 메이플 스토리 왜 한다? 모른다.
맞습니다.
이겁니다.
맞습니다.
음. 아, 오른손에 토끼 쥐고 있네.
음.
아, 왼, 왼손인가? 왼손에 토끼 쥐고 있네.
이거 무기입니다.
헐. 졸커형.
당신도 이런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. 후드 카메라에서 벗어났다.
이번엔 내가 주황버섯에서 접지 않을 수 있을까?
당연하지. 주황버섯 안 잡아 요즘 누나. <laughs> 주황버섯 스킵이야. 바로 골렘이야.
아, 그래?
음.